아니, 이렇게 좋은 길을 놔두고 그런 데를 17km나 돌아와가지고. 뭐야 이게? 얘 뭐야?
뭐 하는 거야?
순례길 그건가? 진짜로? 깜짝 놀랐네.
Beef?
롤렉스. 신기하다. 꽃빵처럼 만들어. 조금 다른 짜파게티. 어, 뜨거워. 어, 연기.
아무도 몰라.
Thank you, 짜파게티. 여기는 짜파게티를 거의 튀겨줘가지고
근데 이게
바삭바삭하네.
결이 있네, 결이.
아, 약간
아까 그렇게 해가지고 결이 생겼나 보다.
꽃빵처럼 해서 결이 있다. 신기하네. 진자에 도착했습니다. Oh yeah.
아, 지금 이제 큰 길에서 들어왔어요.
9시, 9시. 오늘은 여기 세보님들의 부모님께서는 우간다에 20년 동안 살고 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진자에 와서 어제도 맛있는 한식 된장찌개 얻어먹고 오늘은 그 뭐냐, 볶음밥, 아니 비빔밥 완전 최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방도 하나 내어주셨습니다. 어제 이렇게 지금은 모기장 안에서 컴퓨터 하고 있고 편집을 하고 좀 자겠습니다. 오늘은 편집을 열심히 해서 꼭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일째 똑같은 옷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왜냐면 말했나? 내가 찍었나? 기억이 안 나네? 옷을 아무것도 안 두고 이것만 입고 여기서 다 빌려서 썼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운전을 해가 운전한 뭐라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서 좀 피곤합니다. 안녕. Good night. 여기는 캄팔라 옆 동네 진자에 있는 시장입니다. 진자의 시내에 있는 시장. 엄청 뭐 다양한 걸 파는데 뭔가 너무 복잡해요. 여기도 이렇게 엄청 복잡, 우리나라 재래시장이랑 똑같네요. 지금은 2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2층에는 약간 옷수선집 같은 그런 거랑 중고 옷을 파는 것 같고, 어라, 내가 3층인가? 언제 3층까지 왔지? 희한하네. 나 3층에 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
아, 저기 차가 있어? 여기야? 저쪽 아니고?
형님들은 수영장 가시고 저는 캄팔라로 갑니다.
수영하러 갈까? 수영에서 가는 게 어디야?
여기는
원래 사진 촬영 금지인데.
댐. 아, 여기요?
어, 몰라.
왜요?
국가 시설이 아니고 아무튼 여기 군인들이 지켜요. 이거 이 때문에.
군인들이 지키는구나.
야, 이게 댐이야, 이게 댐다리야, 댐다리.
댐다리. 댐다리, 댐다리, 댐다리.
아, 나 참.
<laughs>
저 아재 개그 없지. 나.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떨어지면 나일강으로 가가지고 이제 이집트에서 발견이 된다고. <laughs> 이집트에서 만나요. 진자 센트럴 마켓. 캄팔라랑 비슷하네요. 여기는 캄팔라 선착장 마타투 타러 왔습니다. 진자에서 마타투 가는, 아니지, 진자에서 캄팔라 가는 마타투를 타러 왔고, 형님들은 수영장 가고 저 이제 캄팔라 가는 거 물어보고 타야 돼요. 어떤 건지 모르겠어. 복잡하죠? 물어봐야 됩니다. 일단 음료수를 좀 사고 물어보고 타고 가겠습니다. 이 판타.
Fanta?
Yeah, Fanta.
Kati nze nkugemerera ewankuba ekifaananyi oli mudango.
Yeah, and this one and this one. Those, yes.
Kampala. Now you give me 1,000 and I take you to Kampala.
<laughs> No. No, it's okay.
캄팔라 가는 버스에 탔습니다. 맨 뒷자리, 맨 뒷자리. 4,000실링이면 간다고 합니다. Direct. 안 거치고 direct로 간다고 합니다. 최고. 여기서 한 2시간은 걸릴 것 같아서 물이랑 환타를 좀 샀습니다. 어디서 나한테 이게 1,000원이면 충분한데 2,500원을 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야, 꼭 그래. 외국인을 보면 꼭 그래요. 물가를 잘 알아놓으세요, 여러분. 여기가 택시 정류장이고 이렇게 막 가는 마타투들이 목적지가 다 다른 게 있어서 물어보고 타면 됩니다. 저는 지금 버스에 타고 있고 엄청 복잡하고 바가지 씌우기 좋으니까 외국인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거의 3시간 만에 캄팔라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마타투를 갈아타고 가려고 가야 합니다. 가서 다시 보다를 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캄팔라 오니까 좋다. 아, 배고파. 아이고.
뭐야, 가봐.
까봐. Yes. <laughs>
남씨. 어리오티야.
아, 젠디.
예.
우후후, 집에 드디어 숙소에 왔어요. 4시간 만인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헐리우드에서 햄버거를 포장을 해왔습니다. 확실히 캄팔라 사람들이 도시 사람이 도시 사람이야. 뭔가 매너 같은 게 뭔가 도시 사람의 느낌이었어. 아무튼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밥을 먹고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야지.